자, 안녕하세요. 삶의 흐름입니다. 자, 저번 영상에서는 하나님께서 자신이 누구인가를 계시하신 성경을 진짜 제대로 읽는 방법에 대해 아주 기본적인 개념 몇 가지를 소개했었습니다. 삶의 말씀 컨텐츠는 말씀드린 것 같이 나선형 방식으로 내용을 조금씩 조금씩 반복하면서 점점 더 깊고 넓게 들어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제목에 있는 번호를 참고하셔서 순서대로 이전 것을 먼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처음 내용들은 아주 평이하고 쉬운 내용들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사실은 성경 전체의 해석과 방향에 있어서 엄청난 기본과 전제가 되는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자, 제가 저번 영상에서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본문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겠다고 했는데 그 이전에 사실 몇 가지를 더 알아야 할 것들을 짚고 넘어간 다음에 이것들과 함께 본문을 가지고 나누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서 일단은 몇 가지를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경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습을 스스로 알려주시기 위해서 주셨다고 했고, 우리가 성경을 제대로 읽는다는 것은 그 목적대로 읽는 것이라고 말했었죠. 즉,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가장 먼저 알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본문에서 나온 표현, 단어를 통해서 혹은 그 앞뒤 문맥의 이야기, 사건, 하신 일들을 통해서 그분의 심정, 성품, 일하시는 방식, 왜 그렇게 하셨는가, 어떻게 그렇게 하셨는가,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좋아하시고 무엇을 싫어하시는가, 이런 모든 것들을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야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그분에 관한 계시를 정확하게 알 수가 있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의도한 의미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야 비로소 그것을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앞에 것을 다 건너뛰고 바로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는 것을 먼저 찾으려고 하죠. 이것에 관련해서만 몇 시간을 얘기해야 할 정도로 중요하고 깊은 내용이고 문제가 심각하지만 지금은 한 가지 정도만 더 깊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먼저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하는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의 첫째 목적이기 때문인데요. 이것을 달리 말하면 성경을 바로 해석하려면 하나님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야 한다는 뜻도 됩니다. 반대로 말하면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한다면 성경을 올바로 해석할 수가 없다는 뜻이죠. 좀 어렵나요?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남녀가 처음 썸 타고 연애할 때는 상대방이 무슨 음식을 좋아할까, 어떤 영화를 좋아하나, 나의 어떤 스타일을 기대할까 등등 사소한 것들을 알려고 노력을 합니다. 모르니까요, 아직. 한마디 한마디 표정 하나 관찰하면서 그 사람의 생각과 심정을 파악하려고 애쓸 겁니다. 그런데요, 1년, 2년 지나고 그리고 만약에 결혼해서 십수년간 살게 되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제는 숨소리만 들어도 아, 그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질 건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무슨 말이 튀어나올 건지 압니다. 어떠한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 거의 90% 이상 확신하게 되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더 경험하고 알아갈수록 그분의 성품, 그분의 스타일을 아니까 성경에서도 무슨 말을 하시려는 것인지 하나님을 몰랐을 때보다 점점 더 확실하게 쉽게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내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성경을 바로 이해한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께서 스스로 성경을 읽고 제대로 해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성경에서 말하는 성경의 저자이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먼저 성경을 통해서 아셔야만 합니다. 그 한 분인 하나님께서만이 성경을 해석하는 기준이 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모르고서는 성경을 하나님의 의도대로 해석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성경을 두고 누구는 동성애가 성경적으로 죄다, 누구는 아니다 라는 정반대의 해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만약에 카톡으로 물어봐서 대답을 해주신다면 분명 저 둘 중 하나만이 하나님의 뜻일 것 아니겠습니까? 과연 뭘까요? 하나님을 모르고 인간의 수준으로 상식으로 지식으로 도덕적 가치관 등으로 해석을 하려고 하니까 수많은 해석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안다면 아, 그분은 이런 쪽이야 라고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안다고 하는 하나님의 근거가 어디에서 나온 것인가요? 목사님의 설교, 신앙서적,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동영상들, 그럼 그것들이 정말로 맞는 것인지는 어떻게 알죠? 그것을 분별하는 판단의 기준이 없기 때문에 이단에 빠지는 건 아닙니까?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과거 조선시대로 가서 스마트폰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그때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책을 쓰거나 설명을 한다고 해봅시다. 참 막막하겠죠? 수천 페이지를 써도 그것을 제대로 이해할 사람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그래 100% 다 이해시키는 건 포기하고 일단은 그래도 필요한 핵심들을 알려주고 전반적인 것들만 이해를 시키자 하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근데 뭐 이건 사실 지금의 우리도 그 테크놀로지를 다 알지는 못하죠. 뭐 그냥 쓰죠. 자, 어쨌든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인 전화라는 개념부터 시작해서 무선 전파라는 개념을 알려줘야 이동 전화의 개념도 말할 수 있겠죠. 또 사진이라는 개념도 알려줘야 스마트폰의 전화 이외에 다른 용도 중 어느 하나도 어느 정도 조금이나마 알려줄 수 있을 것이고, 이건 뭐 인터넷이라는 것도 대강은 알려줘야겠는데 막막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그때 사람들이 이해할 만한 표현과 수단으로 이야기를 해줘야겠죠. 뭐 공중으로 소리를 보내는 장치가 있고 그걸 받아서 다시 소리로 바꿔주는 신비한 기계인데, 이게 소리뿐만 아니라 어쨌든 막막합니다. 자, 그런데 이걸 읽는 사람들이 이걸 아무리 읽어도 뭔 소리인지 대부분 뭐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자세히는 봐봐야 모르니까 대강 자기 나름대로 상상을 해서 이해를 하는 거죠. 뭐 자기 수준의 개념으로 뭐 귀신을 뭐 부려서 귀신이 내 말을 다른 사람에게 가서 전해주는 귀신을 부르는 기계다라고 뭐 어떤 사람은 이해할 수도 있고, 마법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뭐 하여간 자기 수준의 상식에 맞춰서 새로운 개념을 또 막 만들어내고 그런 오해들과 상상들이 만든 개념들이 서로 발전해서 서로 새로운 또 제3의 상상물들이 만들어지고 그럴 겁니다. 자, 일단 그 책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수준의 상식을 다 버리고 이해가 가건 안 가건 상관없이 제가 말한 그 책의 말들을 그대로 무조건 믿어야 할 겁니다. 그래, 하늘에 있는 번개가 사실은 어떤 힘인데 그것과 같은 힘을 어찌어찌 조절해서 공중으로 신호를 보낼 수 있다고 한다. 그러면 번개가 멀리 가듯이 그 작은 신호도 그걸 또 멀리서 받을 수 있다는구나. 이렇게 뭐 있는 그대로를 이제 받아들여야 그 다음에 무선전화의 개념, 또 나아가서 그 다음 단계 인터넷의 개념까지도 계속 올바로 쌓아갈 수 있고 그 모든 것이 계속 정확하게 쌓여왔다면 아마도 그 사람은 전체적인 그림이 이제 보이게 되고 스마트폰이라는 것에 대한 개념이 그렇게 틀리지 않게 이해가 될 겁니다. 이와 같이 그 글이 의도한 것을 중심으로 핵심적으로 먼저 알려고 한 다음에야 그 내용을 바로 알 수 있는 것이고, 그렇게 바로 알아가야 그 다음 것, 더 넓고 깊은 것에 대한 것도 제대로 이해해 나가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제가 영상을 올리기 전에 한번 이렇게 쭉 검토를 하는데요. 이 부분은 조금 보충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서 제가 말하고자 하는 의미는 그 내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해를 한다는 것이 아니죠. 사실 이해는 할 수가 없죠. 그저 그 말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믿는 거죠. 제가 조선시대로 가서 이 한 얘기들을 어떻게 그분들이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다 받아들이면서 계속 하나하나 하나 그것을 믿을 수는 있겠죠. 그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대는 이 순서가 반대로 돼 있기 때문에 지금의 많은 성도들이 자기 나름대로의 하나님을 만들어 그것이 하나님이다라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수준만큼, 자기가 여기저기서 주워들은 만큼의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이라면 이럴 것이다 라고 각자가 생각하고 있는 하나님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들이, 신앙들이 중구난방 제각각이고 올바른 신앙의 기준을 잃어버리고 목적을 알지 못해 갈 길을 못 찾아 표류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그래서 당초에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는 것이냐에 대해서 제일 기본적인 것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알면 알수록 더 쉬워져야 합니다.
신학도 신앙도 알면 알수록 더 단순해지고 간단해져야 합니다. 교회를 오래 다니고 성경에 대해서 더 공부하고 많이 알아갈수록 더 많은 지식들이 섞이고 성경도 신앙도 더 복잡하게 느껴진다면 분명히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진리이십니다. 진리는 언제나 단순합니다. 사탄이 그것을 복잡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먹지 말아라, 난 단순한 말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사탄이 이렇더냐 저렇더냐 계속 복잡하게 질문을 하고 의심을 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진리를 사탄은 그것을 복잡하게 만듭니다. 자, 앞으로 제 영상을 계속 보시면서 따라오신다면 성경도 신앙도 점점 더 쉽고 단순하게 이해되실 것입니다. 기대하십시오. 감사합니다.